2017년 1회 임상심리사 2급 필기 네 번째 과목의 임상심리학 과목입니다. 자, 61번을 보겠습니다. 범죄에 대한 지역사회 심리학적 접근에서 1차적 예방. 자, 범죄 예방이 1차, 2차, 3차 예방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1차적 예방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어서 관련된 내용을 이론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랜팅햄이라는 학자와 파우스트라는 학자가 범죄 예방을 세 가지 차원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1차적 예방은 범죄 행위를 조장하거나 범죄의 기회를 제공하는 물리적, 사회적 환경 조건을 개선함으로써 범죄를 예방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는 것인데, 자, 1차적 예방은 누구에게나 에게 적용이 되는 예방입니다. 즉 말하자면 사실은 우리가 범죄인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고 저도 그렇고 아마도 여러분들 다 포함해서 누구나가 범죄 가능성은 내재되어 있다고 볼 수 있다면, 그런 측면에서 모든 사람에게 범죄에 연루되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의 의미가 1차적 예방, 모든 사람을 예방하는 겁니다. 1차적 예방에 해당하는 방법으로는 자물쇠 장치, 조명, 건축 설계, 접근 통제 등과 같은 환경 설계, 민간 경비, 이웃 감시, 경찰 방범 활동, 시민에 대한 범죄 예방 교육. 그러니까 길 가다가 어떤 중요한 물건이 길가에 떨어져 있다고 했을 때 우리가 그것을 이제 혼자 가져가고 싶겠지만, 만약에 골목마다 CCTV가 있다면 그걸 이제 할 수 없이 이거 가져가 봐야 걸리니까 에이 그냥 경찰 신고하고 말지 라고 예방되는 측면, 누구나에게 적용될 수 있는 상황을 이야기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2차적 예방입니다. 이것은 범죄 가능성이 높은 잠재적 범죄자, 일반인 모두가 아니라 가능성이 높은 범죄자가 범죄를 저지르지 않도록 하는 예방입니다. 초기에 발견하고 이들의 범죄 기회를 차단해서 범죄를 예방하는 것인데, 범죄 지역 분석이나 범죄 예측, 전환제도 등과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2차적 예방은 범죄 가능성이 높은 취약지역이나, 그러니까 모든 지역이 아닌 취약지역이나 개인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들과 같이 접촉하는 지역사회 지도자나 부모, 교사 등에게 더 많은 의존을 하게 됩니다. 이 예방 활동에 있어서. 자, 가능성이 높은 사람들이 범죄에 연루되지 않도록 하는 예방의 활동이고요. 세 번째 3차적 예방은 이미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범죄자들이 더 이상 범죄를 저지르지 못하게 하는 예방에 해당이 됩니다. 3차적 범죄 예방은 실제 범죄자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교정기관의 처벌이나 치료를 통한 교정활동이 그 목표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미 범죄를 저질렀던 사람들이 재범을 하지 않도록 하는 차원의 예방의 의미인데요. 자, 문제로 돌아가 보면 범죄에 대한 지역사회 심리학적 접근에서 1차적 예방, 그러니까 이 대상은 모든 사람, 지역사회에 누구나가 다 해당됩니다. 가해자 부모에 대한 교육, 범죄 피해자에 대한 조기 지원 프로그램, 범죄 예방을 위한 환경의 노력 변화. 3번이 가장 적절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4번은 비행 청소년의 재비행. 자, 재비행이나 이미 가해자의 부모에 대한 교육 이런 것들은 이미 벌어진 일들에 대한 예방의 차원이기 때문에 3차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62번을 보겠습니다. 행동적 평가 요소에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인데요. 일단 행동적 평가 그러면 행동주의 이론을 적용한 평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목적에 있어서 병인론적 요인을 확인하기 위한 것이 강조되는 것. 병인론, 병의 원인, 그러니까 신체적, 심리적인 원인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자, 행동주의에선 그런 것을 그렇게 중요하게 보지 않습니다. 과거력에 대한 역할, 현재 상태가 과거의 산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중시하는 것. 역시 과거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죠. 현재의 환경과 외부의 강화와 처벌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세 번째, 행동의 역할, 특정한 상황에서 사람의 행동 목록의 표본으로 중시되는 것. 자, 기본적으로 행동주의적 관점을 적용해서 3번이 정답에 해당이 됩니다. 4번의 도구의 작성인데 상황적 특성보다는 초맥락적 일관성을 강조하는 것. 초맥락적 일관성이라는 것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 본성적인 어떤 경향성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행동주의에서는 당연히 상황적 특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심리 내면적인 어떤 일관된 특성보다는 상황적 특성을 훨씬 더 강조하고 있죠. 정답은 3번에 해당이 됩니다. 개방형 질문 시행 시에 일반적인 지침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인데요. 지적으로 심사숙고해서 반응하기 쉬운 왜로 시작하는 질문은 삼간다. 물론 맞고요. 그러니까 개방형 질문에 있을 때 내담자에게 왜 그러셨나요? 묻는 것은 일반적으로 적절치 않다고 보여집니다. 그것이 이제 방어를 높이기 때문입니다. 왜 그랬냐라고 질문하게 되는 것은 비난으로 들리게 되고 내담자는 지적으로 심사숙고해서 방어를 하는 대답을 하게 되죠. 두 번째, 연관된 영역을 부연해서 회상할 수 있도록 질문하는 것 맞고요. 1번, 2번 다 맞는 내용이고요. 정확하고 구체적인 사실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질문을 한다인데요.
자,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번입니다. 구체적인 사실 여부의 확인. 개방형 질문의 장점은 내담자의 심리 내면의 정서적인 측면을 드러낼 수 있도록 묻고 있는 과정인 겁니다. 만약에 사실 여부만 확인하려면 폐쇄형으로 물어도 큰 관계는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나요? 안 했나요? Yes, no 이렇게만 물어도 될 텐데 사실 확인하기 위해선 개방형 질문을 던지는 이유는 내담자의 심리 내면의 상황을 끌어내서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이 목적에 보다 부합하기 때문에 가장 거리가 먼 것은 3번에 정확하고 구체적인 사실 여부 확인, 이것은 거리가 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너무 많은 질문을 하지 않는다. 네, 적절하고요. 단기 심리 치료에서 좋은 결과 이끌어내기 위한 요인으로 틀린 것은 무엇인가입니다. 치료자의 온정과 공감, 견고한 치료적 동맹관계, 문제에 대한 회피. 자, 틀린 것으로는 3번이 정답이고요. 내담자의 적절한 긍정적 기대. 자, 지금 문항에서는 단기 심리치료라고 표현하고 있어서 이게 뭐 단기인지 장기인지, 근데 보기만 보면 1번, 2번, 3번 다 장단기 관계없이 맞는 내용이고요. 3번은 장단기 관계없이 틀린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마도 출제자의 의도는 뭐였냐 하면 단기 심리치료에서 단기의 경우에는 장기에 비해서 문제에 보다 더 집중한다 라는 것이 이제 맞는 내용인데 이걸 틀린 내용으로 변형하다 보니 문제에 대한 회피 이렇게 표현하지 않나 싶은데요. 뭐 결과적으로 장단기에 관계없이 문제에 대한 회피라는 표현은 장기냐 단기냐 관계없이 틀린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자, 65번을 보겠습니다. 미국 심리학회에서 제시하고 있는 윤리강령의 일반적 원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입니다. 자, 이것은 윤리 문제치고는 뭐 약간 혼동이 될 여지가 있는데요. 전문 능력, 성실성, 타인에 대한 복지에 대한 관심이 다 윤리강령에 표현되어져 있고요. 치료자의 자기인식 능력이 중요하긴 한데 윤리강령의 일반 원칙에까지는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정답은 4번이겠고요. 자, 일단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건 두 번째 성실성인데, 이 성실성이라는 것이 우리가 보통 아, 저 사람 참 성실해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의미는 뭐냐 하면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하고 부지런하게 한다라는 의미로 통상적으로 쓰여져서, 그런데 이건 사실은 이 성실이라는 한자 자체가 진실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거짓되지 않고 진실된 것, 부지런함과는 다른 의미, 그러니까 진실하다에 해당하는 건데요. 여기 관련된 문제가 72번에서도 등장합니다. 그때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정답은 4번인데 관련된 내용을 다시 한번 좀 더 살펴보면 심리학자 윤리 원칙, 유능성, 그리고 성실성 내용을 보겠습니다. 성실하고 정직한 자세로, 그러니까 열심히 부지런히가 아니고 정직한 진실된의 의미입니다. 내담자에게 자신의 서비스로부터 기대할 수 있는 바를 설명하고 자신의 직업과 관련해서 스스로의 욕구 및 가치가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있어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문적이고 과학적 책임, 또 인간의 권리와 존엄에 대한 존중, 타인의 복지에 대한 관심, 사회적 책임. 자, 이런 내용들이 표현되어 있는데 65번에 4번 보기인 치료자의 자기인식 능력까지는 이것이 중요하긴 합니다만 미국 심리학회에서는 윤리 원칙으로 언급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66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행동치료의 어떤 기법에 해당하는가인데요. 수영하기를 두려워하는 어린 딸에게 수영을 가르치기 위해서 아버지가 직접 수영한 것을 보여주는 것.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모델링이죠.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 중에서 모델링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겠는데, 자, 제가 이런 시간에 여러 번 예를 들었던 사진입니다. 반두라가 보보 인형 실험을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바람을 채운 오뚜기 같은 인형을 이제 보보 인형이라고 미국에서 한다고 하는데요. 어른이 이 보보 인형을 학대하는 걸 보여준 다음에 아이에게 같이 놀도록 했더니 이 아이가 성인이 했던 행동을 그대로 따라해서 모델링해서 이 망치를 휘두르고 있는 장면입니다. 반대로 이 보보 인형을 아주 예뻐하면서 그런 어른의 행동을 보여주고 같이 놀도록 하면 또 어른의 행동을 모델링으로 따라해서 그렇게 행동을 하는 것, 즉 따라하는 행동, 그걸 우리가 모델링이라고 하죠. 문제로 돌아오면 수영하기를 두려워하는 어린 딸에게 수영을 가르치기 위해서 아버지가 직접 시범을 보인 겁니다. 그걸 우리가 모델링이라고 이야기하죠. 자, 67번에 이 행동주의에서 정적 강화, 부적 강화, 정적 처벌, 부적 처벌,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시험 현장에서 만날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바람직한 행동을 한 아동에게 그 아동이 평소 싫어하던 화장실 청소 면제해 주었더니, 그 예에서도 항상 이 화장실 청소 면제 이 내용이 아주 전형적인데요. 바람직한 행동이 증가했다면 이는 어떤 유형의 조작적 조건 형성에 해당하는가입니다. 일단 정적과 부적은 유기체에게, 지금 여기에서는 아동인데요. 유기체에게 유쾌한 자극을 제공하는 겁니다. 부적은 불쾌한 또는 불리한 자극을 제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키워드는 정적은 뭔가 제공하는 거고요. 새롭게 부여하는 거고, 부적은 기존에 있었던 불쾌한 자극을, 지금 여기서는 아동이 평소 싫어하던 화장실 청소를, 그러니까 화장실 청소를 하도록 이미 되어져 있는 겁니다. 불쾌한 자극이죠. 외부 자극. 그 불쾌한 자극을 제거, 면제해 주었다라는 것의 의미. 정적은 뭔가 유쾌한 걸 제공하는 거고요. 부적은 불쾌한 걸 제거한 겁니다. 자, 그리고 강화는 행동의 빈도를 증가시키는 거고요. 처벌은 행동의 빈도를 감소시키는 겁니다. 문제에서 보면 바람직한 행동을 한 아동에게 아동이 평소에 싫어하던 화장실 청소 면제, 제거, 즉 일단 부적이고요. 해주었더니 바람직한 행동이 증가했다면 행동의 빈도가 증가하는 것, 부적 강화에 해당하는 것. 이렇게 도식적으로 여러분 시험장에서도 이 내용을 적어가면서 도식적으로 적용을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여러분에게 꼭 염두에 두었으면 하는 부분은 어떤 거냐면, 정적과 부적의 내용에서는 이 유쾌한과 불쾌한이 반드시 필요한 조건입니다. 화장실 청소라는 건 싫어하는 외부 자극이죠. 그것을 제거했다는 것과 정적은 뭔가 칭찬을 하던 핸드폰을 사주던 유쾌한 자극을 제공하는 것인데요. 강화나 처벌의 행동 빈도에서 이 행동은 가치 판단을 전혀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문제에서는 지금 바람직한 행동, 바람직한 행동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만 저건 반드시 바람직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행동이기만 하면 됩니다. 행동주의 조작적 조건 형성의 대표적인 학자 중에 한 명이 왓슨인데요. 왓슨이 이렇게 설명을 했죠. 자기가 자기에게 12명의 어린 아이들을 준다면 이 아이들을 의사와 변호사를 만들 수도 있고 또한 거지나 도둑을 만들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강화와 처벌 통해서 얼마든지 바람직하지 않은 것도 만들어낼 수 있다고 설명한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행동이라는 것은 바람직한 행동뿐만이 아니라 가치 판단을 하지 않아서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 뭐 예를 들자면 도둑질, 도둑질의 빈도를 높이면 그것도 강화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도둑질의 빈도를 낮추는 거면 처벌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 이번엔 도둑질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도둑질을 한 아동에게 그 아동이 평소에 싫어하던 화장실 청소를 면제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도둑질의 행동이 증가했어요. 그렇다면 어떤 유형의 조작적 조건 형성에 해당되는가? 정답은 동일하게 부적 강화입니다. 2번에 부적 강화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바람직한 행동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도둑질이나 뭐 어떤 부정적인 행동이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행동의 빈도가 높아지는 건 강화고 무조건 행동의 빈도가 낮아지는 것은 처벌이어서 도둑질했더니 칭찬해주고 청소 면제해주고 이렇게 외부 자극을 주면 당연히 도둑질하는 행동이 늘어날 겁니다. 여기서 행동은 가치 판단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68번에 치료 장면에서의 효과적인 경청과 거리가 가장 먼 것은 무엇인가입니다. 내담자가 자신의 문제를 심각하게 이야기하지만 치료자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을 땐 중단시킨다. 자, 일단 경청, 잘 듣는 겁니다. 이건 지금 다 잘 듣는 건 아니죠. 물론 우리가 치료 장면에서 필요할 때는 중단시키는 것, 예를 들자면 내담자가 너무 장황하게 초점이 없는 이야기를 할 때 그걸 중단시키고 초점화를 할 수도 있겠습니다. 중요한 문제에 초점 맞추는 것으로 지엽적인 문제를 언급을 중단시킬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것은 경청에 해당하지는 않아서 1번이 정답에 가장 거리가 먼 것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치료자는 반응을 보이기에 앞서서 내담자 스스로 말할 시간을 충분히 주려고 하는 것이 일반적인 내용이 있고요. 치료자는 내담자에게 주의를 많이 기울이고 내담자가 문제점을 피력할 때 가로막지 않는 것. 자, 2번, 3번, 4번은 아주 무난한 경청과 관련된 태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1번이 해당되지 않습니다. 69번에 프로이트의 정신분석적 심리치료에 대한 비판을 토대로 발전한 신정신분석파의 주요 인물 치료 접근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가입니다. 약간 교묘한 문제이긴 합니다만 정답을 고르는 데는 특별히 함정이 있지 않나 보입니다. 자, 어떤 의미냐 하면 정신분석적 심리치료에 대한 비판을 토대로 발전한 것.
비판을 토대로 발전한 것을 따지자면 일단 이것만 가지고도 정답은 4번입니다. 윌리엄 글래서의 통제 이론은 현실 치료에 바탕을 두고 있는 거여서 윌리엄 글래서가 정신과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프로이트 이론을 거의 뭐 부정하다시피 하고 전통적 의미의 정신과적 증상 자체가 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경향, 정신과적인 문제도 결국은 현실적인 선택의 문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현실치료의 기본적인 아이디어인 셈인 건데요. 그런 의미에서 글래서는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이론하고는 거리가 멀어도 아주 관련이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심리치료에 대한 비판을 토대로 발전하는 것, 여기까지도 4번이 해당이 되겠고요. 그런데 그 다음 지문이 정신분석학파, 그러니까 1번, 2번, 3번 아들러의 개인심리학, 설리번의 대인관계 이론, 페어번의 대상관계 이론, 이 이론들이 정신분석 프로이트 이론을 비판하면서 그러나 전체적으로는 정신분석의 이론을 계승했기 때문에 그래서 신정신분석학파라고 이름 붙여진 범주들의 여러 가지의 이론 중에 세 가지를 좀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들러도 프로이트와 처음에 같이 하다가 이제 비판하면서 독립을 했죠. 독자적인 길을 걷기 시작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보기엔 전체적으로 봤을 땐 정신분석학파의 범주에 크게 속한다라고 보고 있는 입장이어서 이런 학자들의 이론들을 신정신분석학파라고 프로이트를 비판하긴 했지만 그래도 정신분석에 속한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간에 정답은 뭐 4번입니다. 글래서는 비판도 많이 했고 신정신분석학파에 속하지도 않습니다. 아예 관련이 없습니다. 자, 70번에 임상심리학의 접근법 중에서 제2차 세계대전 이전에 대두된 치료 접근법은 무엇인가입니다. 자, 시기적으로 지금 제시된 네 가지 접근법 중에서 시기적으로 가장 빠른 것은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입니다. 자, 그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개인심리학은 아들러가 이제 비엔나 정신분석학회에서 프로이트가 주도했던 프로이트와 함께 정신분석을 연구했고요. 그 후에 그러니까 동시대 인물인 겁니다. 프로이트와 결별하고 자신의 신념과 철학적 입장에 따라서 개인심리학을 주도해 나갑니다. 출생과 사망 시기만 놓고 보더라도 아들러가 1870년대부터 1937년에 사망을 했고요. 프로이트는 1856년도에 태어나서 뭐 수명은 오히려 좀 더 길었습니다. 1939년까지. 그러니까 거의 동시대 인물이었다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그런 만큼 이제 보기 중에서 가장 먼저인 시대적으로 앞선 그 인물과 학파이고요. 합리적 정서치료는 50년대 엘버트 엘리스가, 교류 분석은 1959년도에 에릭 번에 의해서 소개된 상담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게슈탈트는 지금 보기에서는 게슈탈트라고 네 글자만 나와 있는데요. 지금 문제에서는 치료 접근법 이렇게 표현하고 있으니까 게슈탈트 상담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겠는데, 게슈탈트 상담은 1940년대 펄스에 의해서 창안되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우리가 앞선 문제 중에 게슈탈트 지각 심리학에 대해서 다른 문제가 있었는데요. 상담이 아닌, 게슈탈트 상담이 아닌 지각 심리학으로서의 게슈탈트 이론은 이것보다 훨씬 앞서서 1912년도에 베르타이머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베르트하이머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1880년대부터 1943년도 그러니까 의 인물이고요. 1912년도에 이 시대의 얘기입니다. 이 시기에 게슈탈트 심리학 논문을 발표하면서 지각에 관련된 내용을 게슈탈트 심리학으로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은 게슈탈트 상담과는 상당히 거리가 먼 지각에 주로 초점을 맞춘 심리학 분야입니다.